안녕하세요. 육아 육묘의 캐코냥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십 일 정도가 지났고 딱히 대단한 성과는 거두지 못했지만 느끼는 건 정말 한국분들이 돈에 진심인 것 같습니다. 사실상 조회수가 없는 채널이지만 그나마 조회수가 있는 건 적금과 퇴직금 같이 직접적으로 돈에 관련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재테크에 관심이 많아서 알고리즘이 그쪽으로 반응한 건지 몰라도 한국에 이렇게 부자들이 마-, 유튜브에 많이들 나오다니 조만간 부자 중에 유튜브에 안 나오는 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젊으면 수, 몇십억이고 사십 대만 넘어도 백억대는 훌쩍 넘는 자산가들이 저마다 사연이 저렇게 많다니 드라마틱한 꼬레아인 것 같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선 평범한 육아휴직 중인 직장인이 내밀 명함 따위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있는 명함도 문세, 문서 분쇄기에 넣고 왔습니다. 흙수저의 고생은 일단 짧고 굵게 해야 합니다. 용산이나 강남 쪽 아파트에 자가로 하나 가지고 있고 지금은 건물 한 채 사려고 마칸을 타고 인터뷰를 하고 있어야 영상각이 좀 나올 텐데 말입니다. 저는 사실 저기 영상에 나오는 분들이 과장되었거나 허구된 스토리가 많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저런 과장된 부자들을 소개하는 채널에 구독 버튼을 많이 눌렀다는 걸 알고 놀라기도 했습니다. 부자인 개인을 소개하는 휴먼 드라마뿐 아니라 한국 미래 돈 벌 일만 남았다. 이 얼마나 감동적인 스토리인데 지상파 잡놈들이 다 무시하는 내용을 알려주는 국뽕이 넘치는 내용도 있고 친절하게 꼭 투자해야 할 종목을 알려주는 내용도 뜹니다. 정상적인 방송에선 국내 회사는 이름을 함부로 올리면 안 되는 게 국룰인 줄 알았는데 아, 여긴 유튜브죠. 유튜브에선 도대체 어디까지가 진실인지 어디까지가 사기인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마음속엔 부자가 되고 싶다, 돈을 벌고 싶다라는 강렬한 욕망이 이런 저급한 채널들이 번성해서 우리 대신 경제적 자유를 누리게 해주고 있다는 점이 김정은이 좋아하는 암호화폐를 한국 사람들이 제일 열정적으로 투기하고 있다는 아이러니와 상당히 닮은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불량 채널들은 그냥 시청만 하고 주무시면 괜찮은데 또 이런 채널 운영자들이 구독자의 조회수만 빨아먹는 데 그치지 않고 구독자의 주머니 사정을 점검해 주려고 하니 큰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마치 자수성가의 아이콘인 마냥 빤스까지 끌어모아 부자인 척 구라를 쳐서 이북이나 본인만의 스토어를 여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곳에서 일부 소비가 이루어지고 사기꾼들의 배만 불려, 불려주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북까지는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손해지만 수백만 원짜리 강의나 수천만 원이 넘어가는 직접적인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를 보시는 이미지는 어느 하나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특히 우리 직장인들, 가장들은 여윳돈도 별, 별로 없는 상황에서 사기꾼들에게 이 돈을 맡겨버리는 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쉽게 부자가 될 방법은 없으며 책 읽기나 글쓰기, 마인드 컨트롤로 부자가 가능하다면 작가나 심리학자들이 전 세계 최고 부자의 지위를 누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 없죠. 제가 전에 말씀드린 에스씨에이치디와 큐큐큐엠을 십 년에서 이십 년간 적립식 투자하는 방법보다 과거 백데이터 기준으로 더 나은 방법은 별로 없습니다. 관련 내용은 설명에 링크 남기겠습니다. 우리는 이 지루한 투자, 이 십 년, 이십 년 이 지루한 투자로 가장 성공한 부자는 못 되어도 은퇴 후 남에게 아쉬운 소리 안 할 정도의 자산은 충분히 모을 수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필요 없을 정도의 자산이죠. 이상한 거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취미 활동과 가족과의 시간을 늘리는 방향으로 인생을 설계하십시오. 감사합니다.